자, 그러면 원래 기본으로 만들어져 있는 스터디를 가지고 저희 해석을 한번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스터디로 다시 돌아와 주도록 하고요. 자, 처음에는 저희가 중력 조건을 먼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사과가 떨어지는 모양의 아이콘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아이콘을 통해서 중력 조건을 부여해 줄 수가 있고요. 어, 중력의 방향은 이쪽 코너를 보시게 되면 어느 방향으로 중력이 적용이 되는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Y 마이너스 방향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방향으로 정의를 해주도록 하고요. 어, 만약에 반대 방향이시면 반대 방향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고, X 방향, 뭐 Z 방향 이런 식으로 방향을 정해 줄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중력도, 중력 가속도 값을 넣어줄 수가 있고요. 만약 수치가 다른 곳에서 해석을 수행을 한다라고 하면 값을 물론 바꿔줄 수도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확인 한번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중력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뭐 하중이라든가 여러 가지 조건들을 넣게 되면 어, 자연스럽게 영에서 오 초까지 해석을 수행을 한다는 키값이 들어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한 오 초 정도의 해석을 수행을 하겠다라는 것을 정의를 해줄 수가 있고요. 이거는 변경을 해서 내가 예를 들어서 팔 초 또는 십 초 동안 해석을 수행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키값을 수정을 해주시게 되면 어, 해석에 대한 기간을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는 팔 초로 정의를 해서 팔 초까지 해석을 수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자, 그 다음 모터를 좀 정의를 해주도록 할 텐데, 어, 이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 모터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죠. 자, 이 모터를 설정을 해주시게 되면 어, 크게 세 가지의 유형의 모터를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원형 모터라든가 아니면은 선형 모터, 또는 경로 메이트가 되어 있으면 그 경로 따라서 이동할 수 있게 하는 경로 메이트를 확인할 수가 있죠. 저희 원형 모터, 아, 원형 모터를 선택을 해서 이쪽에 있는 원형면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원형면을 선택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방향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방향이 만약에 반대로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반대 방향을 정의를 해서 처리를 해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속도를 정의를 해줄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모터의 모션의 정의를 해줄 수가 있는데, 뭐 정속이라든가 또는 어, 특정한 거리, 이거는 원형 모터니까 각도로 정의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특정 각도만큼 얼마만큼의 시간 동안 회전할 거냐, 뭐 이런 것들을 정의를 한다던가, 아니면 진동 조건을 통해서 얼마만큼 왔다 갔다 뭐 회전을 했다가 반대쪽으로 돌아왔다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한다든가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세그먼트 방정식 또는 데이터 포인트를 이용을 해서 값들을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값들은 뭐 다음 예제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저희 정속으로 한번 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정속 정의를 하게 되면 이쪽에 속도 값을 넣어줄 수가 있는데, 자, 백 알피엠으로 디폴트로 되어 있죠. 그래서 분당 백 회전으로 일단은 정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션을 정의를 하게 되면 아래쪽에 있는 이미지를 통해서 클릭을 해보시게 되면 그래프 값을 얻어올 수가 있고요. 어, 지금 당연히 백 알피엠으로 일정하게 정속으로 들어가, 들어가는 거니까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일자로 쭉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터 값을 정의를 해 주도록 하고요. 어, 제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앞쪽에 보시게 되면 이쪽에 계산이라는 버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계산 버튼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백 알피엠으로 회전해서 서포트를 들어 올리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들어 올릴 때 보시게 되면 저는 뭐 요 상태에서 보고 싶은데, 요 상태에서 보고 싶은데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면 항상 초기 상태로 돌아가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카메라 view가 좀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방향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쪽에 방향과 카메라 view라고 되어 있는 항목, 요거 스크롤 가장 앞쪽으로 옮겨서 여기 방향과 카메라 view라고 되어 있는 항목을 오른 클릭하시게 되면 이 view key를 재생을 안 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시뮬레이션, 모션 시뮬레이션 수행을 하실 때는 어, view key를 재생 안 해 놓는 게 좀 더 작업하기 편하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view key 재생 안 함을 어, 반드시 모션 스터디를 생성을 했을 때 체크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view key를 재생 안함 선택을 해주게 되면, 자, 제가 뭐 이 상태에서 애니메이션을 보겠다 라고 하면 음, 그 상태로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아까 설정했던 팔 초까지 해석이 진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이쪽에는 타임라인을 이렇게 옮겨서 애니메이션 결과를 움직여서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들이 움직여도 돼요. 네, 근데 요거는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옮겨놓으면 해당 포지션에 움직여지는 거 볼 수 있죠. 뭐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중값도 한번 부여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누르는 하중을 부여를 해서 모터가 얼마만큼의 힘이 드는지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쪽에서 하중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요. 어, 보통 하중이 받는 면을 선택을 해도 되고, 또는 이렇게 모서리 원형의 모서리 라인 같은 걸 선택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센터가 인식이 되면서, 어, 원형의 어, 면에 수직하는 방향 쪽으로 하중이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중 방향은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줄 수가 있고요. 또는 반대 방향 정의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방향도 반대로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얼마만큼의 힘으로 누를 거냐 이런 것들도 정의를 해줄 수가 있는데, 여기는 팔천구백 뉴턴으로 정의를 하게 되면 팔천구백 뉴턴으로 하중을 누르는 상태가 유지가 되는 거겠죠. 자, 상수값이기 때문에 계속 누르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하중을 뭐 줬다가 아니면 줄어들었다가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게 되면 뭐 계단이라든가 조와 다른 값들을 이용을 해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상수값으로 팔천구백 뉴턴의 하중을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다라고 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하중이 이쪽에 계속 추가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다시 계산 버튼 누르시게 되면 하중이 받는 상태에서 모터가 회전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보죠. 자, 한번 계산을 눌렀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애니메이션 보는 거는 실시간, 그러니까 리얼 타임으로 봐주게 되는 거고요. 당연히 계산은 계산 속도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리얼 타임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거는 되게 빠르게 진행할 수도 있고 어떤 거는 리얼 타임보다 훨씬 더 느리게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계산이 둘, 들어가신 상태에서는 다시 재생 버튼 누르게 되면 리얼 타임으로 확인할 수가 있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재생 속도 같은 경우는 이쪽에 보시게 되면 속도를 정의를 해줄 수가 있는데 확장해서 보시게 되면 기본 세팅 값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여긴 네 배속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값을, 어, 사 엑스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게 되면 네 배속으로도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플레이 해볼까요? 자, 네 배속으로 진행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다시 일 배속으로 돌려놓을게요. 그래서, 어, 애니메이션의 속도 같은 것들을 여기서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뭐 애니메이션 저장 뭐 이런 거 기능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좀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어, 일단 결과 쪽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시뮬레이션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결과를 보고자 해서 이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결과 plot이라는 것을 통해서 결과 데이터를 뽑아 볼 수가 있는데, 어, 결과 plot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고요. 어, 이쪽 결과 유형에 보시게 되면 다양한 카테고리, 상위 카테고리에 또 하위 카테고리에 대한 결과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변위 속도, 가속도 같은 경우를 선택을 해주고 하위 유형을 선택을 해보게 되면 어떤 궤적을 확인한다든가 질량 위치 중심의 이동 또는 선형 변위 또는 속도, 가속도 또는 각속도의 변위, 어, 그 다음에 각속도, 아이고, 각 가속도 이런 것들 확인할 수도 있고요. 아, 그 다음에 하중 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하중도 모터의 하중 또는 모터의 토크, 반력, 모멘트, 마찰 하중이라든가 마찰 모멘트, 접촉 하중 같은 것들도 확인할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는 모멘텀, 파워, 에너지, 파워 쪽 확장해 보시게 되면 뭐 평행이동의 모멘텀, 각 모멘텀, 평행 운동 에너지, 각 운동 에너지, 총 운동 에너지 또는 위치 에너지, 파워 소비량 같은 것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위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게 되면 어, 다양한 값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가 궁금한 것 중에 하나는 어, 모터에 얼마만큼의 하중이 걸리느냐, 모터가 회전하는 곳이 있으니까 모터 토크가 얼마만큼이 필요한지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모터 토크까지 선택을 해주고 어, 방향성을 정의해 줄 수가 있는데 보통 크기 값으로 많이 확인하는 거니까 전체 크기 값으로 정의를 해주도록 하고요. 어, 모터의 하중이라든가 모터의 토크 같은 경우는 모터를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떤 모터를 정의를 해줄 거냐라는 것은 아래쪽 하단의 모션, 모션 스터디 쪽으로 돌아오셔서 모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어, 이쪽 아래쪽에 있는 X축을 시간으로 할 것인지 프레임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결과와 비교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저희, 저희 시간으로 정의를 해주도록 하고요. 어, 확인 버튼을 눌러 보시게 되면 이렇게 그래프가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영에서 팔 초 동안 어, 모터의 토크가 점점 하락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이쪽에 있는 그래프의 어떤 포인트들을 이렇게 찍어 보시게 되면 어, 당시의 어, 어떤 상태, 음, 애니메, 그 모델의 상태 결과를 보실 수도 있고, 또는 플레이 버튼을 눌러 보시게 되면 그래프 이동과 함께 결과를 확인을 하실 수도